일로 와. 어.
바람이 너무 세요.
바람이 세요. 와뿌리가 바람이 세요. 가.
야, 그냥 여기서 하고 왔다 갔다 해 그냥.
언니 일로 와. 여기 예쁘다. 여기 여기 조용하고 좋다. 사람 없고. 너무 들어서 나갔어.
야, 아니 저기가 더 예쁘잖아. 저기 정원.
여기 어두우니까 절로 해?
왜 기독교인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한쪽으로 앉아.
아가야.
대한아! 일로 와봐. 오, 무서운가 봐.
왕인가 봐, 왕.
우와,
뿔.
무섭대, 대한아. 일로 와. 어, 먹게, 애들 먹게. 일로 와.
너무 많이
옳지. 뿔로 두개 박아. 안 봐. 무섭대. 어우, 여기 왕인데.
방금 먹고 싶으면 그 사람이 많이 줄 텐데.
어, 애들 있다. 일로 와. 일로 와. 애들이 강아지 무서워했던 애들. 일로 와, 일로 와.
쟤는 왜 저렇게 정색하고 있어?
원래 알파카 정색하잖아. 기다려. 기다려.
주라고.
밟아.
여기, 여기. 대한이 여기 있어.
어, 짧아.
어, 귀여워. 어, 귀여워.
얘 착하게 생겼는데?
어머, 눈썹. 어, 무섭대, 무섭대. 무섭대. 대한아, 니 거 다. 대한아, 니 거 당근 아니야. 아니, 괜찮아.
아프라 일로 와봐. 양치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프라 일로 와봐 여기.
당근 달래. <laughs> 대한이도 하나 달래. <laughs>
야, 김대한 여기 들어가 있어.
옳지.
너도 들어갈 거야?
김대한 들어가 있어. 당근 좋아하면 들어가.
앉아, 대한이.
점프도.
착하네.
옳지. 어, 같이 나눠 먹어. 애들 거야.
운전도.
방금 먹었어.
신났어, 신났어. 대한이 흥분 가, 하지 마. 아, 근데 해변 너무 예쁘다.
옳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연두야, 발 다쳐, 일로 와. 어, 거기 어떻게 올라갔어?
지 혼자. 어, 안 할게, 안 할게. 여기 있어.
아, 이뻐.
누워!
거기 왔는데 여기가 깊거든. 여기가 깊어. 거기가 여기가 웅덩이 갔어.
여기 있다. 아. 아.
아, 진짜 내 새끼 아니길 다행이야.
대한아. 와.
아, 진짜 못 키워, 못 키워. 이모 쓰레빠, 이모 쓰레빠, 이모 쓰레빠.
빼, 빼. 대한아, 이거 빼. 이거 빼, 빼라고.
아프라, 아프라. 아니 이모 쓰레빠를 아주 그냥.
형아는 뭐 신발 신었냐?
신발 신어, 일로 와. 빼. 이거 줘.
이모 쓰레빠 찍기만 해봐.
오, 똑똑해.
어, 뺐어.
어, 풀어드렸어.
얼굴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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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아프라.
얘 봐.
아프라.
아프라.
하나.
미쳤나봐.
아프라.
어머, 얘는 미쳤나봐.
하나. 여기 모래가 부드러워가지고. 아프라. 어머! 어머!
어, 비밀에서 갔었어야 되는데.
그러네. 아, 완전.
솔직히 이렇게 했는데 비가 이렇게 오냐? 아.
서귀포 쪽이 또 겁나 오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지. 어쩔 수 없어, 그냥. 요번, 요번 여, 제주도 여행 그냥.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지 뭐. 비 맞으면서 놀아. 어머. 미쳤나봐. 왜 이래, 진짜. 나 어머.
여기 같은데?
여기 같은데. 저기 크다.
약간 영어 마을 같기도 하고.
음, 일상 영화 뭐야.
그럼 어디야? 여기가 아닌 것 같아, 딱 들어와도.
그지? 어. 휘게 패션 치니까.
얘들아, 너 가만히 있어라. 지금 비상상태니까.
근데 한 시간 오 분 더 가야 돼.
뭐라고?
한 시간 오 분 더 가야 돼. 그러니까 다시 그쪽으로 가는 거야.
그럼 어떻게?
어.
참나.
가야지.
잠깐만, 여기 남의 펜션 아니니까 일단 나가서 잠깐만. 휘게 펜션은 그럼 몇 번이야?
내가 이상하다 했어, 나도. 거기서 여기서 오십몇 분이 걸릴 게 아닌데.
주소 뭐 해봐. 주소 한번 불러줘.
삼 달.
다시 오. 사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네, 여기서? 한 시간 오 분을 또 가야 되네? <laughs> 참나. 어이가, 일단 내려. 가. 아.
거기 사진 찍으면 되겠다.
여기 어디야? 집이야? 뭐야?
그러니까 타운하우스 그런 데인가 보다.
아.
어쩐지 흰지붕 보이지도 않는데. 유튜브가?
아, 진짜 유튜브 각이 아니라 또 가야 된다고 지금.
우리 이게 똥 터지네. 안 줘, 안 줘. 아우,
대한아!
어, 여기 있네를 몇 번 하는 거야? 와플!
이모 여기 있대! 대한아, 이모 여기 있대!
너무 힘들어. 대한이 수고했어. 아유, 힘들어. 이게 일로 가는 거야? 그게 알았어. 어떻게 온지는 다 알고 또 낑낑대고 지랄이세요? 대한이 수영부터 시켜야 되겠어. 아, 예, 고생해가지고.
여름동.
여름동이 어딜까? 여기 있다.
야, 연두야, 너도 이리 좀 와봐. 어머, 이거. 어머, 미친. 태연아.
너 좀 죽여. 너 이모 쓰레빠 꺼내 하나. 새끼야.
연두야, 너 왜 이렇게 쓰다지가 진짜.
아이, 애태! 대한이 애태! 안 돼! 일로 와, 갖고 나와. 대한이 갖고 나와.
김대한. 후.
야, 여기서 그냥 아이템 이런 거 찍자, 내 그냥. 아이고, 이뻐. 미쳤다. 옳지. 대한이도 응꼬해. 대한이도 응꼬 해야지. 미끄러워, 조심. 똥추. 아직 받, 어머, 미끄러워, 거봐.
아! 빽빽이? 슝! 아빠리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둘, 셋, 슝! 옳지! 어플! 어플 봐봐. 슝! 우! 엄청 잘한다. 어플 여기도 있다. 하나, 둘, 셋, 슝! 우와! 근데 어차피 김치 같은 것도 없어서 사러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태안, 타왔어, 시장에서.
김치? 언제?
하하하하. 조금만 쉬었다가 놀자.
아연아, 얘 물 한 번만 줘. 고기 오늘 해달라 그래. 먹고 맛있.
저 봐, 저기서 또 작당 모의 하고 있어. 태안아, 여기 봐봐. 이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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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작당 모의 하고 있어.
안 돼! 들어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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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내적 갈등. 쓰레빠를 가져와 봐라. 들어갈까?
왜, 왜?
김대한, 여기 봐봐.
왜? 미쳤나봐. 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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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대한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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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왜?
들어갔다. 어.
어머, 이게 웬 난리야? 이게 웬 난리야? 봐봐, 여기까지만 나와도 돼. 비 봐, 얘들아, 비.
<laughs> 신발을 왜 그렇게 신고 있냐?
몰라, 하나 없어졌어, 대한이 때문에. 대한이가 어디다 무서운 거야.
대한아, 엄마 신발 어땠어? 엄마 슬리퍼?
대한아, 진짜 안 풀린다, 그지? 제주도.